Any way I want. Red light, yellow light, green light. This is about that time you recognize that I'm that.
좋아, 됐어.
조심들 하세요.
고급으로 가공하러 갑니다. 아, 네. 혼간지한테 미르게 염주를 껴주려면은, 아, 주신 뚝배기까지 껴줘야 돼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왕섭님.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늘은 늦게까지 좀 하고 있습니다.
조심들 하세요. 아침에 돌이 들었나 무거워 죽겠요.
이거 가공하러 갑니다. 낡은 백제팔찌. 아, 왜 염주 얼마나 해요? 보통 현무 서버 이 정도면 오천만 원이면 사는데, 주작 서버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아, 돈이 약간 간당간당해. 아이고, 확실히 반자사 그 아이템 지금 팔리면은, 어, 반자사 아이템 팔면은, 네, 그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돈이 간당간당해요. 어디 서버신데 오천구백이나 하셨지? 본캐 조남 스탯 체력 박았어요. 올 체력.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아, 네, 저라면 그냥 삽니다. 그러니까 어디 서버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천구백 정도면 좀 살만하지 않습니까? 아, 백 호 서버. 아이고, 백 호 서버인데 오천구백? 근데 워낙 혼간지 그 풀정 맞출 때는, 네, 거진다 염주 쓰잖아요. 근데 미르게 염주 쓰면 주신 뚝배기 껴야 돼요. 아, 유기 전에 메모를 하나? 그거 없어지기 전에 저럼 삽니다. <laughs> 저라면은, 네, 자고 일어나서 사던가 없어지기 전에 그냥 살 것 같아요. 그냥 사천왕 유저시면은 그냥, 네, 그냥 지르는 게 낫지 않아요? 어차피 좀 하-, 두 시간, 세 시간 사냥하다 보면 다 이제 버니까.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아까 그분이 기억나네요. 무도가 삼천백만 원인데 이천오백짜리, 이천육백짜리 무도가 기다려서 이제 사시다가 어떤 사람이 그냥 냉큼 집어가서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못 사셨대요. 아, 고급 백제팔찌 이거 어디다 쓰냐고. 자, 동방은하, 동방은하 유저들이 거린이, 그 거린이 동방은하 유저들이 사갑니다. 유기 전에 아무리 비싸도 아니 내 동방은하한테 아이템을 껴줘야지 하고서는 사가요. 그래서 가공하러 왔습니다. 이거 가공하고 십만 원이잖아요. 가공해서 이제 고급 되면 내다 팔고 일반은 그냥 상자할 거예요. 왜냐면 일반은 상점이 없어서. 자, 갑니다. 네, 가자. 자, 고급 갑니다. 자, 갑시다. 네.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주작 서버 레북님 어서오세요. 네, 가자. 아, 하나, 둘.
아침에 돌이 들었나 무거워 죽겠요.
왔다 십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우, 심상님 열, 열 개 고맙습니다. 하나 뻑,
화이토.
두 개 뻑.
아, 왜요?
어, 좋아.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안 돼. 와, 고급 더럽게 안 되는데? 오, 고급 둘,
아침에 돌이 들었나 무거워 죽겠요. 아, 왜요?
고급 셋, 고급 네 개만 되면 돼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고급 네 개만 되면 본전이야. 야!
야, 이 자식아. 아이, <laughs> 다섯. 아예, 어, 그, 고급 네 개 좋아, 성공. 오! 다섯 개. 고급 다섯. 아오! 일 대일인데? 자, 이거 팔백만 원에 팔 겁니다. 어, 이득 봤어요. 스물여섯 개 질러서, 네. 스물여섯 개 질러서, 네, 이득 봤네. 이거 가공비 오백만 원 들었어요. 아유, 팔려요. 안 팔릴 것 같은데 다 팔려요. 네. 혼간지는 무기 묶여야 되나요? 아, 혼간지는 용감무쌍, 네, 용감무쌍 주술비법, 그 발린 그 용감 염주를 끼면 돼요. 네. 아, 가공 성공률 딱 좋습니다. 어, 영혼석도 판매 성공. 네. 매물품 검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우씨, 너무 많은데? 아, 이거 상, 일단은, 네. 살신성인 마법을 쓸 수 있어요. 근데 일반 팔찌는 못해요. 네. 아, 잘하셨습니다. 저도 이제, 이거 팔백만 원에 팔 거예요. 팔백에 팔면은 이득 보겠네. 이거 어차피 이것도 상자니까. 팔백에 팔면 다 이득 볼 수 있어요. 다섯 개.
슬슬 움직여볼까?
쟁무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고맙습니다. 어서오세요.
조심들 하세요.
고급 백제 팔찌.
슬슬 움직여볼까?
일반 백제 여왕의 팔찌. 만약에 상자에 쓰면 이천육백이잖아요.
주작 내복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레봉님 추천 고맙습니다. 아, 그, 그냥 만드신다고?
이번에도 꼭.
근데 저도 용감 주술비법짜리 그 발린 그 천룡용주 이런 거는 다 돈 주고 샀어요. 암만 비싸도. 어우, 이제 오백만 원. 상점에 팔면 백만 원이네. 일반 상자하면. 자, 그 가공비 제외하고라도, 네, 거진 팔렸다면 천사백만 원 이상 버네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이거 팔백만 원에 팔 거예요. 백제 팔찌. 팔백만 원에 팔 거예요. 고급 백제 팔찌. 이거 팔릴걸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네, 안 봐도 비디오인데 팔려요, 이거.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뻔합니다, 이거. 그리고 내일 백오십 기공도 다 판매하고. 아이고야, 이거. 일단은 오억 육천 있고.
아, 돈님사 다시 입성한다고. 아니, 소림사, 저도 다시, 아, 이거 땅바닥에 왜 버리는 거야 도대체. 아, 이거 땅바닥에 버리면 안 돼요. 상금정수. 저도 돈님사 다시 입성하던가 할 건데. 아니, 상급정수를 왜 땅바닥에 버리지? 아니, 주작 서버 상급정수 얼마 하길래 땅바닥에 버리지? 지금 보면은, 네, 육만 원, 칠만 원에 팔리네. 네, 팔리네요. 육만 원씩 해서. 이거 육만 원짜리 땅바닥에 버리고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네, 그, 개흑차 같은 경우는 그 사냥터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템 세팅, 네, 바꾸시면 돼요. 예를 들어, 데미지로만 보면 풀테셋이 더 좋긴 한데, 그 사냥터가 뭐 얼음성이나 이런 데면은, 네, 태왕 뚜껑 같은 경우는 이제 타격자원밖에 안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태왕 뚝배기보다는 악령면이 더 좋아요. 네. 근데 얼음성이 그런데 뭐 산문 잡거나 그러면은 네, 태왕 그 풀테셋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사냥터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템 세팅 가져가시면 돼요. 뭐 어떤 게 안 좋고 그런 게 아니라서. 네, 일단은 네, 영혼석 이거 등록 취소해. 네, 낡은 백제 팔찌, 그 동방은하 유저들이 요거는 절대 안 사가요. 낡은 거는 절대 안 사가서 고급으로 팝니다.
슬슬 움직여볼까?
유기전 업무 고급 백제 팔찌 안 팔릴 것 같죠? 다 팔려요. 팔백만 원, 아이구야, 사천만 원. 약간 합리적인 가격입니다.